안녕하세요. 무정부에서 신점을 보고 있는 벽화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2022년 하반기 또 대박나는 띠가 있다면 어떤 나이가 있을까요, 선생님?
참 많이 다루는 계축생.
계축생분들.
<laughs> 예.
그래도 박수 한번.
계축생 올해는 좀 하반기 때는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힘내실 일이 좀 많으실 거고요. <clears throat> 항상 얘기하지만 계축생분들은 조상의 덕이 많습니다. 그러니 조상대우 잘 하시고 조금 막 이렇게 가물들이 좀 있으시니까 언제든지 상담을 잘 하셔서 가시면 좋은 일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주변의 영향을 참 많이 받으실 거예요. 올해 하반기 때. 하반기 때 주변의 영향을 많이 받으셔서 그분들로 인해서 운이 들어오는 해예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 말 듣지 마라, 뭐하라 이런 말을 참 많이 들었던 또 생이 계축생이에요. 소신껏 가라, 뭐 이렇게 가라 하는 말을 좀 많이 들었는데 하반기 때는 조금 남의 말을 좀 기울여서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으니까 주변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할 때 귀를 좀 기울이세요. 주변에 귀인이 있으시니까 그 귀인으로 인해서 본인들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조금 순조롭게 풀릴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 좀 많이 보세요, 주변을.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게 결혼을 하셨다 그러면 배우자분들, 자손들을 인해서 좋은 일이 생기세요. 뭐 배우자분이 무슨 뭐를 하신다, 일을 하신다 그러면 그 일로 인해서 경사가 있을 일이 있고 자손이 좀 잘 돼서 경사가 있을 수 있는 일이 생기니까 희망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고, 제가 안 좋은 걸 좀 말씀드리면 제가 주변의 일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실 거라고 했잖아요. 거기서 조금 조심해야 될 건 다툼. 내가 이 말이 아닌데 그런 고집이 있다 그랬잖아, 계축생이. 그런 고집을 좀 올해는 하반기 때는 좀 많이 내려놓으셔야 돼. 본인만의 고집에 대해서 이래서 내가 막 이거를 강요를 하다 보면 싸움이 돼. 그러니까는 그거를 좀 내려놓으시면 그 싸움수 인해서 또 실패할 수가 있으니 그거를 좀 조심하시고 새로운 사업을 하시고 생각을 하신 분들 하세요. 괜찮습니다. 올해는 올해 하반기 때는 내가 이제 주변 사람을 인해서 아까도 말씀했듯이 좋은 일이 있으니 이런 사업으로 새로운 사업으로 구성하고 계시다 보면 시작하셔도 돼요. 올해 한 10월, 11월 정도에 내가 결정할 일이 생긴다 그러죠.
음.
그러니 그 결정하는 부분은 잘 상의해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혼이신 분들 결혼, 혼담, 성사가 이루어지실 겁니다. 그러면 결혼하시고 이제 만약에 생활을 하신다 그러면 아기를 가지실 수 있는 일이 있으니 올해는 좀 몸수라든가 여자분들 조금 잘 챙기셔서 좋은 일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개인적인 소견이니까 뭐 부부 뭐 이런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벽하신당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